안녕하세요, 농현비료입니다. 음, 오늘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음, 일, 이, 삼 등 그게 과연 의미가 있나? 음, 일, 이 등. 음, 일, 이 등을 한다는 건 그런 게 뭘 의미할까요? 음, 저는 항상 어, 상위 이상 시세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라고 표현을 해요. 하지만 일, 이 등이 하는 것, 일, 이 등보다는 음, 전 삼 등이 낫다고 생각합니다. 음, 항상 삼 등은 일, 이 등이 될 수 있습니다. 음, 음, 일, 이 등. 일, 이 등을 하려면 참외가 끊겨야 돼요. 하지만 삼 등은 달라요. 적당히 경도 있고 당도 있고 수량을 밀면 되니까. 삼 등 시세는요, 음, 생기를 맞출 수가 있대요. 왜? 물에 대해서 좀 더 더 여백이 나오니까. 삼 등 시세는 음, 수량이 더 많대요. 왜? 음, 좀 더 시원하게 관리할 거니까. 어. 자, 제가 누누이 그런 얘기하죠. 환기랑 수분, 그 다른 말로 생기랑 어, 열매가 달린다 안 달린다, 이 환기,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. 음, 일 등 시세를 받으려면요, 물을 아껴야 돼요. 왜? 그래야 더 맛이 있을 거니까. 근데요, 음, 재배이론에서 물이란 절대적입니다. 물을 아끼잖아요. 그러면 생기가 바로 떨어집니다. 저는 지금 이 하우스에 어, 골물을 주든지 아니면 앞쪽을 물을 빼든지 이런 표현을 합니다. 음, 이미 얘는 잎색이 빠졌어요. 어. 잎색이 빠진다는 건 참외가 안 달린다는 뜻이에요. 어느 정도 잎색이 있어야지 꽃이 크게 옵니다. 자, 그렇다면 왜 잎색이 빠졌을까요? 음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해봐요. 음, 딸 참외는, 이제 수확할 참외는 그냥 세월 돼서 가는 거예요. 하지만 비대가 되고 열매가 내리는 거, 얘들은 다릅니다. 어. 얘가 물론 자, 어, 일 등, 이 등 시세 받으면 좋지. 근데 아무리 좋아도요, 어, 얘가 자, <laughs> 그냥 얘는 가는 거예요. 어. 자, 얘가 중요해요. 얘가 어? 제가 얼마나 이쁘게 달리는지, 어. 얘가 얼마나 이쁘게 달리는지. 제가 항상 말하죠. 아따가라. 이거, 어? 이게 지금 잘못된 거라고. 어? 자, 저한테 물어봐요. 너는 왜 골이 튀어나오냐고. 골이 튀어나오는 게 정상입니까?
자, 물이 맞으면 고리 다시 들어가요. 인정해요. 하지만 음, 얘한테 물어봐요. 너는 왜 길이가 안 빠지니? 응? 자, 달리는 애들한테 항상 물어보란 말이에요. 너는 왜 모양이 그따구니? 응? 항상 대화를 하려고 노력을 해봐요. 내 일 등이다. <laughs> 의미가 없어요. 나도 비료 팔지만 어, 일, 이 등이 되고 싶은 게 아니에요. 음, 어느 정도 팔고 그리고 회전도 시키고. 자, 이 과정에서 저는 여백을 자꾸 만들려고 노력을 합니다. 어, 향후 삼 년 내에 학농회가 모임이 어, 형성될 겁니다. 학, 배울 학, 농, 농사농, 해, 모일 해. 어, 배우는 농민들의 모임. 나는 그걸 만들고 싶어요. 그래서 자, 소통을 하는 어, 그런, 그런 걸 만들고 싶다는 거죠. 하, 비록 뭐, 뭐 컨설팅 잘한다. <laughs> 이게 저는 크게 크게 의미는 없다고 봐요. 어느 선까지만 보면 된다라는 생각을 항상 가집니다. 그 선 다음은 다른 걸 계속 할 겁니다. 이런저런. 농사도 같다고 생각해요. 음, 그냥 일, 이, 삼 등 그 선에서 왔다 갔다 하세요 하면서 계속 여백을 만드세요. 일 등에는 너무 집착을 하지 마십시오. 일 등은 외로운 자리입니다. 일 등은 음, 적도 너무 많고 그냥 삼 등에서 노세요. 삼 등에서 뭐 일, 이 등 없으면 일 등 하는 거고, 어, 그런 여백, 항상 여백을 만드십시오. 자, 어, <laughs> 방향이 좀 다, 다른 데로 흘러갔지만 중요한 건, 자, 물어보세요. 안녕. 너는 왜 그따구니? 어? 자, 얘한테도 물어보세요. 자, 너는? 아, 얘는 뭐 이 정도면 이뻐요. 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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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일 미터. 자, 일 미터. 왜 너는 참외가 많이 없니? 어? 하나, 둘, 셋, 너희, 응, 너희, 어. 너희밖에 없잖아요. 물어봐요. 어? 왜 너희밖에 없냐고. 어? 자, 이 일 미터에 일곱, 여덟 개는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? 근데 이쁘긴 겁나 이뻐요. 얘는 어, 랭킹 참외입니다. 어. 자, 아무쪼록 물어봐요. 왜 너는 잎색이 빠지니? 응? 항상 왜, 왜, 왜? 그리고 하, 수분, 환기, 거기서 답을 찾으십시오. 제일 많이 쓰는 생기. 어? 제가 한동안 생기 안 썼죠. 왜? 비가 왔으니까 생기가 그렇게, 어, 문제가 안 됐어요. 하지만 바람이 불기 때문에 다시 생기가 거론됩니다. 바람은요, 계속 잎을 까칠하게 만들어요. 어? 그렇게 되면 수분이 계속 빠집니다. 음. 오랜만에 열정을 가지고, 어, 표현을 했네요. 자, 많이 생각하십시오. 이상입니다.